이교수의 영화 보자마자 삼십삼 번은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입니다. 이거는 사실은 이천십일 년도에 케이비에스 다큐멘터리로, 왜 이게 안 써있지? 어, 다큐멘터리로 상은 봤었고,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에 개봉됐는데 그때 그 관- 관람객 다큐 한국 다큐멘터리 영화 누적 관람이 현재까지 일 위라고요. 사백팔십만 명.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. 다큐멘터리의 경우에는 보통 일만 명이면 음, 관람객 성공. 이게 십만 정도 치거든요. 이거 어, 십만 명이면 대성공. 음, 음. 십 배 정도 차이 난다고 보거든요. 왜냐하면 저거 저게 안 들잖아요. 비용이 거의 안 들죠. 이 영화는 이 저 진모영 감독 혼자서 촬영 감독까지 혼자 찍은 거예요. 그러니까 촬영 감독도 진모영 감독이거든요. 쭉 다시 보면서 혼자 찍은 거죠. 근데 사백팔십몇 명이면 전부 다 이익이죠. 비용이 안 들었으니까. 최근에 재개봉됐는데 문제가 사람 관람객이 없었어요. 그래서 내가 아, 이게 왜 없을까 하고 생각해 보니까 어, 이거에 대한 이론적인 설명이 중요한 의미, 의의가 설명이 안 되고 그 당시에 이, 뭐라 그럴까 인기로만 넘어간 것 같아서 안타까워서 내가 한번 다시 어, 정리를 했습니다. 또 하나의 비슷한 다큐가 이제 할머, 할아버지와 소의 우정을 다룬 게 워낭소리죠. 워낭소리도 랭킹에 들어가는데 비교할 수 있지만 이 칠십육 년 해로한 산골 부부의 구십 대죠. 할아버지는 거의 백 세가 다 돼서 되신 분인데 그분의 돌아가신 얘기까지 나오죠. 할아버지 죽음으로 끝나는 다큐. 이 영화의 차별점을 어, 뭐냐면 이 주인공 할머니의 수준이라고 생각했어요. 어, 어, 주, 정형외과 무릎 주사를 맞으러 가는데 굉장히 두려워하고 그래요. 너무 가난해서 못 맞았을 텐데 아마 이 다큐 하면서 조금 도와줬겠죠. 어린애 같이 무서워해요. 그렇지만 할머니가 그 피할 수 없이 임박 같은 날 할아버지 죽음, 그러니까 구십팔 세 뭐 이러니까 죽음에 어, 여섯 자식, 남아, 자기 자식과 자손들이 고향집을 방문할 최종적인 기회를 자신의 생일, 음, 날을 기회로 해서 생일을 차려달라고 그러니까 차려주겠죠. 그래서 그걸 주선을 하고 그게 테레 그 저 화면에 그 저 영화에 나와요. 그 다음에 할아버지가 아직 안 돌아와서 누워 계시는데 나중에 남편 무덤 앞에서 태울 거를 아, 예상을 하고 그러면 할아버지가 저승에 가서 어, 너무 일찍 죽은 아이들이 있었 여섯 명이 있었는데 저승에서 떳떳하게 만날 수 있게 하려면 가- 너무 가난해서 죽은 거죠. 어, 그 너무 가난해서 못 입혔던 내복을 어, 아들한테 아이들한테 주자. 그래서 남편을 일부러 어, 뭐 힘들어하는 남편을 그 과 함께 시장에 가서 사고 그다음에 어, 할아버지의 저승길 가는데 너무 무거울까 봐 아직 살아계신데 에, 나 미리 그 낡은 옷을 태우고 그다음에 할아버지가 도, 돌아가신 후에 장례식 끝나고 다 어, 가족들이 다 간 후에 집 앞에 모신 할아버지의 묘소 앞에서 남편을 진정으로 기억할 사람이 자신일 뿐임을 자각하고 통곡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게 이제 이 영화의 에필로그하고 피날레가 그걸로 장식이 돼요. 그러니까 이 얼마나 체계적으로 죽음을 맞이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정말 사랑하는 할아버지의 죽음을 대한 할머니의 자세. 이게요. 그러니까 비록 이게 의식적인 건 아닌 것 같아요. 무의식적이고 또 그다음에 오랜 관습에 따라 발현 그런 걸 쭉 배워왔으니까 발현되는 하지만 사실은 생태학자들이 존경하는 아메리카 인디언 추장의 지혜와 맞먹는 높은 영적 수준에서 표현은 그렇게 못하지만 비료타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다시 말하면 한국인의 여- 유구한 전통의 힘이라는 거죠. 그걸 잘 그 대표해서 표현해 준 거죠. 이런 식으로 보여준다는 점에서 바로 그것 때문에 개봉 당시 관객의 호응을 그렇게 크게 받았을 거란 말이죠. 엄청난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. 요새는 뭐, 블, 그, 저, 상업 영화도 사백팔십 명만 명 못 들어오죠. 그때는 이런 사실을 필자도 근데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었어요. 그래서 내가 이거를 반성문 쓰듯이 지금 쓰고 있는 건데, 그거는 또 하나는 할머니의 애도가, 아, 애도에 또다시 공감하면서 슬퍼했는데 그 이유는 육체 차원에 갇혀 돌아가신 할아버지를 나만 기억한다고 또 겨울 무덤에 할아버지가 추워서 불쌍하다고 생각하는 게 너무 안쓰러워서 그래요. 그, 너무 일찍 죽은 유- 여섯 아, 자식을 애도하며 어, 못 사준 내복을 할아버지 유품과 함께 묘소 앞에서 마지막으로 불을 태우는 할머니는 전근대적 물활론적 신화에 갇혀서 괴로워해요.
근데 사실은 할아, 영혼의 동반자인 할아버지와 다른 차원에서겠지만 사후에 같이 있을 수 있다는 확실한 믿음 체계를 제공하는 게 민속적이거나 불교적이거나 유교적인 전통의 지혜가 충분히 제공될 수 있었을 텐데도 우리나라가 왜 문제냐면 일제강점기하고 압축적 근대화의 혼란을 통해 한국 사회의 중추가 될 어른들이 거의 다 사라져 버린 현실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배운 게, 배울 수가 있는 데가 아무데도 없는 거죠. 그래서 이 이런 것들이 이런 설명이 부족해서 한국 영화가 한국 관객가 엄청난 호응을 받은 개봉 당시에 이 영화를 계기로 새로운 탈근대 시대에 적합한 한국인의 죽음 의식에 관한 해석, 이해, 설명을 위한 토론 과정이 충분히 진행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영화의 그 대단한 점, 위대한 점을 잘 몰라서 최근 재개봉의 분위기가 너무 차분한 듯해서 안타까웠습니다.